이 책을 먼저 읽어본 선생님께서 어, 저한테 와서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선생님, 저 파견 가 있는데 지금 당장 내일 학교 가고 싶어요. 우리 특수교사들은 장애이해 교육뿐만 아니라 장애인식 개선교육, 뭐 수업, 방과 후, 뭐 거기에 비롯된 많은 파생되는 또 학부모 상담, 또 아이의 또 문제 행동까지도 혼자서 다, 다 감당하기엔 되게 어려움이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 것들 하나하나를 어, 세심하게 좀 알려주고 싶었어요. 그리고 제가 했던 이야기를 토대로 선생님들이 조금의 시행착오를 덜 겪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이 책을 썼습니다. 어, 정말 어, 기분이 좋고요. 어, 여러분들에게 조금 저의 이야기와 또 선생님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작은 시작이 되었다는 마음에 되게 기쁩니다. 그리고 어, 여기 보시면 이 책 보이시죠? 이 책 디자인과 이 제목만 봐도 어, 이렇게 되게 만족스러울 정도로 예, 훌륭한 책이 나온 것 같습니다. 어쨌든 선생님들이 현장에서 어, 많은 도움이 될 거라 꼭 믿고 있고요. 네, 이 책을 먼저 읽어본 선생님께서 어, 저한테 와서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선생님, 저 파견 가 있는데 지금 당장 내일 학교 가고 싶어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처럼 어, 이 선생님이 그리는 그런 학교와 특수학급의 그런 생활들이 기대가 되고 설레임을 주는 책입니다. 그리고 그런 내용이 가득 담겨 있습니다. 기대가 되시죠? 강력하게 추천드리겠습니다. 특수교사로서 성장하고 있는 이 순간 꽃길보다 열정을 택하는 교사가 되기를 바란다. 힘들고 고민될 때 아이를 중심으로 상황을 바라본다면 문제는 의외로 쉽게 해결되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이다. 익숙한 것을 하기보다 낯선 것들에 대한 끊임없는 도전과 노력이 교사의 성장에 큰 밑거름이 됨을 알아야 한다. 정답이 아닌 해답을 찾아가는 과정에서 아이들과 교사가 함께 성장함을 잊지 말자. 어, 제가 여러분께 들려주고 싶은 구절은 바로 이것이고요. 교직 생활을 하다 보면 참 어려운 점이 많이 있습니다. 또 특히 일반 교사가 아니라 또 특수교사로서 어, 일반 학교 내에서 어, 혼자서 또는 이제 소수가 같이 근무할 때 어, 현장에서 겪는 어려움은 저뿐만 아니라 모두가 많이 겪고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럴 때마다 항상 저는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아이를 중심으로 두고 생각을 해보자. 아이를 먼저 생각한다면 그 문제는 의외로 쉽게 해결될 때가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꼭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였고요. 또 하나는 선생님들께서 한 해 한 해 또 근무하시면서 또 아이들과 한 해 한 해 또 같이 수업을 하고 같이 지내면서 선생님들의 이야기를 스스로 좀 만들어 갔으면 좋겠어요. 그 만들어가는 방법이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인터넷을 활용하든가 어떤 기록을 하시던가 뭐 교단일기 쓰시던지 선생님의 다양한 방법으로 그 한 해 한 해의 이야기를 쓰시다 보면 그게 선생님들의 재산이 되고 나중에 교직 생활을 돌아봤을 때 정말 뿌듯한 선생님들의 발자취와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끊임없이 노력하고 도전하고 아이들과 같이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어, 그런 선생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특수교사는 어, 일반 학교 그리고 특수학교에서 특수교육 대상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특수교육 대상 학생들을 보면 어, 보통 일반 비장애 학생보다도 뭐 학력이나 뭐 다른 어떤 영역에서 조금 부족한 거는 사실입니다. 근데 우리가 항상 아이들이 부족한 그런 국어나 수학 또 뭐 이렇게 다른 어떤 사회적인 어떤 기술이나 기법 이런 부분들을 많이 지도하려고 하긴 하는데요. 사실 그런 부분도 중요하지만 어, 아이들 한 명 한 명의 강점과 재능이 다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부족한 부분들을 조금 채워주는 것도 필요하지만 이미 잘하고 있는 강점이나 장점들을 선생님들께서, 특수교사가 먼저 체크를 해서 이 부분을 더 발전할 수 있게 끌어주는 게 바로 특수교사들의 역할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부족한 것만 자꾸 채우려고 하지 말고 다시 잘하는 것을 좀 더 더 잘할 수 있도록 더 이끌어주는 게 어, 특수학급 또 특수학교의 어, 선생님들의 역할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아이들을 지도하다 보면 정말 어려운 점이 많아요. 어, 아이들 때문에 어, 울기도 하고 때로는 아이들한테 맞을 때도 있어요. 근데 우리는 또 그걸 감당하고 참아야 되고 장애 학생이니까 그들을 우리가 더 품고 안아줘야 될 때가 참 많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특수 선생님들께서 하시면서 또 아이들과 또 같이 수업을 하면서도 되게 어려움과 또 어떻게 보면 자괴감도 많이 빠질 때도 있는데요. 그럴 때일수록 중심을 잡고 어, 아이들을 좀 바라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학부모님들과에도 계속 지속적인 소통이 있어야지 그런 것들을 같이 가정과 또 학교가 같이 공조해서 아이들을 지도하는 방향으로 가야지 혼자서 하려고 하면 되게 어려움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자꾸 선생님들을 만나야 되고 동료 교사도 만나고 그 다음에 주변에 있는 많은 연수나 이런 것도 다니면서 선생님들이 스스로 그런 것들을 해소하고 또 내가 부족한 부분도 한번 찾아보고 어, 다르게도 바꿔보고 이런 좀 노력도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저는 늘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수업이 즐거우려면 선생님이 또 행복해야 되고 아이가 행복하려면 교사가 우선 행복해야 된다고 항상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선생님들 조금 어려움이 있고 힘들 수 있지만 항상 행복해야 된다는 마음가짐을 갖고 늘 즐겁게 선생님이 되고자 하기 위해서 그렇게 간절하게 바라고 공부하고 기대했던 그 시절이 있잖아요. 그 시절 생각하시면서 이 책과 함께 어, 행복한 특수학급, 특수학교 생활을 같이 누려봤으면 좋겠습니다. 일반 학교 안에는 이제 특수교사와 그리고 일반 교사가 같이 어우러져서 또 같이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플러스로 뭐 상담교사도 있고 뭐 영양교사도 있고 뭐 그 밖에 또 다른 선생님들이 많이 계세요.
근데 어, 보통 가르치는 일을 하는 곳에서 어, 같이 일반 교사, 특수교사는 같이 협력해서 해야 될 부분이 되게 많은데, 현장의 소수의 특수교사가 일반 학교 교사 어떤 통합교육과 장애인식 개선교육 등을 같이 하려고 할 때는 정말 어려움이 있어요. 어, 특수교사 혼자서 아니면은 특수교사가 보통 어, 이렇게 신규 교사이거나 저경력 교사인 경우도 되게 많거든요. 그럴 때는 일반 교사 선생님들의 좀 협조와 협력이 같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렇지 못할 때가 참 많아요. 그게 이제 조금 개인적으로 되게 안타까운 부분이긴 한데요. 어, 일반 교사 눈에서 특수교육을 다시 한번 바라봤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특수교사 눈에서 특수교육을 바라보고 또 통합교육을 외치고 있는데, 그것이 아니라 일반 교사 관점에서 특수교육을 바라보고 어, 통합교육을 그들의 입에서 한번 이렇게 나오는 그런 교육이 바로 진정한 또 인성교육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요. 우리가 학교폭력 예방법이 시행되면서 가장 또 중요하게 시작됐던 거가 어, 인성교육인데, 그 인성교육의 또 하나의 큰 카테고리는 어, 바로 이게 장애인식 그리고 어, 통합교육이 그 안에 포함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반 선생님들이 학교폭력 예방교육이나 다른 어떤 교육 활동을 교육과정 속에 묻어서 같이 할 때 우리 아이들에 관련된 내용도 포함해서 자연스럽게 인성교육을 통해서 또 학교가 전반적으로 그 교과와 지식 전달 수업을 넘어서 아이들의 전반적인 전인적인 것들을 성장할 수 있게 좀 도와주는 역할을 좀 일반 선생님들이 같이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 개인적으로 제가 그 교대 교수님한테도 어, 이 책을 제가 보내드렸던 이유가 어, 교사를 양성하는 대학 고등교육기관에서도 어, 특수교육에 대한 이해가 애초에 시작이 되면 어, 현장에 가서도 특수학급에 대한 이해가 훨씬 더 좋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어, 그런 일반 그 교육대학원이나 사범대 내에서도 어, 그 양성기관 내에서도 특수교육에 대한 이해가 좀 필요할 수 있는 어떤 교육과정이나 커리큘럼 또는 이런 제가 요번에 출간한 책을 통해서 어, 특수교육을 좀 더 알아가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다는 좀 생각을 해봅니다. 네. 어, 교사로서 행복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를 봐서 행복하고 어, 수업을 하면서 행복하고 내가 출근을 하는 이 길도 참 행복한 그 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우리는 그렇게 또 생활하고 있고요. 저도 지금 지나온 교직생활 돌아보면 정말 익사이팅하고 되게 재밌게 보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렇게 보낼 수, 보낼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어, 옆에 동료가 있고, 제가 일반 학급의 특수교사로 저도 있었지만 일반 학교에 있는 선생님들과도 같이 함께하며 또 공통적인 또 연결고리가 있었고 그 안에서 서로 기쁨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 것처럼 선생님들도 어, 다른 어떤 그 전문적학습 공동체나 다른 어떤 선생님들을 통해서 늘 우리가 필요한 뭐 교재 연구나 어, 교육과정 연구도 중요하고 수업에 관련된 고민도 중요하지만 서로 허심탄회하게 내, 사, 내 삶을 같이 좀 나누고 우리 아이들을 마음 편히 좀 수다도 떨면서 이야기할 수 있는 이런 편안한 동료가 있었기 때문에 저도 어 이렇게 지나온 교직생활이 되게 행복했던 것 같고요. 여러분들에게는 또 어 긴급 상황에 또 언제든지 요청할 수 있는 어 특수교사 일일구가 있으니까 지금 제가 가, 어 근무했을 때 그 시절보다는 좀 더 훨씬 더 좋은 환경에서 어 교직생활을 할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어 이 책을 읽고 또 어 행복한 또 선생님 교직생활 됐으면 좋겠습니다.